서울 신촌의 연세자연미 성형외과의 이은정 박사는 입술의 깊은 고양이 주름을 박피술로 영구적으로 교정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손길로 변화를 누리세요. 입술의 깊은 주름은 가만히 있을 때에도 패인 모습이 두드러져 보입니다. 말하거나 음식을 먹을 때는 더욱 주름이 깊어져 불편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 어떤 순간에도 우아함을 잃지 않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국소마취 후에 각 개인의 주름 깊이에 따라 박피술의 강도와 범위를 정밀하게 설정합니다. 깊은 주름과 얕은 주름의 박피 강도를 조절하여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당신만의 특별함을 찾아드립니다. 주름과 퇴행성 변화가 있던 피부층의 박피술 직후 깊은 주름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알솔루션을 도포하며 주름 없는 새로운 피부가 재생되는 동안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술 전과 후에 가만히 있을 때의 주름 모습을 비교해 보십시오. 시술 후 이 주 만에 주름 없는 피부가 재생되어 딱지가 떨어집니다. 결과는 영구적입니다. 주름이 없는 연약한 새 피부는 자외선 등으로부터 보호해주세요. 새로운 시작, 새로운 당신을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입을 오므릴 때에도 주름 없이 매끄러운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입니다. 딱지는 절대 억지로 떼지 마세요. 밑에서 새로운 피부가 재생되면서 스스로 떨어집니다. 이 주 후 새롭게 태어난 피부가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국소 수면 마취하에서 사십 분의 짧은 시술로 영구적인 변화를 누리세요. 보톡스 필러와 달리 결과는 영구적입니다. 이제 당신만의 아름다움을 자신있게 드러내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사셔도 됩니다.